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자, 기도합니다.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. 오늘 시편 이 편을 시작합니다. 일월 십칠일 수요일이네요. 이천이십사 년도. 오, 할렐루야. 우리의 미디어 페스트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미디어 페스트 좋으신가요? 네. 미디어 페스트 하면서 십칠 일이면 책을 한 서너 권을 읽으셨을 텐데. <laughs> 자, 오늘 이 장 시작하죠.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먼저 읽습니다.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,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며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 맨 것을 끊고 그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도다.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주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로다. 오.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저희를 놀래어 이르시기를 내가 너의 왕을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. 누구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? 거룩한 왕을 시온산에, 그게 누구예요? 예수죠. 지금 다윗 왕이 자기 자손을 통해서 예수가 오는 걸 예언을 하는데, 아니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막 기뻐가지고 아버지가 애를 보는 것처럼 손자 손녀를 보는 것처럼 막 put a smile, smile 해야 되는데 씨, 비웃어. 왜 비웃어? 인간이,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. 열방이죠. 열방이 영어로 heathen이에요. heathen. heathen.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제 내일. heathen, nation, <clears throat> foreign nation. 열방이 이스라엘을 밖에 있는 외국 나라. 왜 외국 나라에서는 하나님을 대적하겠다고? 아니 뭘 끊어버려? 뭘 끊느냐 하면 방지일 목사님은 인간은 양심, 결박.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난 저들이 양심에 얽매인 것을 줄을 끊지는 못하고 다 도망치고 만 것이다. 이 양심에 얽매인 줄을 끊이, 끊어버리자는 거다. 응? 자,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단 나무 위에 놓고 이삭같이 결박을 당하면 마음대로 못한다. 제단에서 제물이 되고야 마는 것이다. 이 결박을 풀어버리면 제물이 되지는 못한다. 저들은 이런 결박을 풀어버리려는 것이다. 찬송가 가사 중 로버트 로빈슨이 지은 육십 장 마지막 절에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라는 가사는 부를수록 진미가 난다. <laughs> 와, 옛날 사람이야. 내가 읽어드릴까? 방질 목사님 톤으로. 가사를 부를수록 진미가 난다. 내가 은혜의 사슬에 매어 있으면 보증이나 거기서 놓임을 받는다면 방종 일로에 나갈 뿐이다. 저들은 이 결박을 원하지 않는 것이다. 결박이 뭐예요? 양심, 결박. 근데 우리는 주님의 은혜가 사슬돼서 우리를 묶고, 왜? 방질 목사님에게 복음이라는 건 회개할 수 있는 기회. 그게 복음인 거예요.
뭐 특, 특별한 게 아니에요. 뭐, 뭐 구원을 받고 내가 잘 먹고 잘 살 아니야. 복음은 뭐냐? 어떻게 하나님 십자가를 지셔서 우리가 회개할 수 있게 하고 회개를 통해서 구원 얻게 하시는가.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조건을 주시고 회개할 대상이 돼 주시고, 그죠? 나의 모든 죄를 누구한테 회개를 해야 되잖아. 내가 나무한테 회개한다고 회개가 됩니까? 안 되잖아. 예수님께만 할 수 있어. 왜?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분이니까. 그런데 그런 분이 막 스마일을 해야 되는데 막 비웃으신대. 어, 주여. <laughs> 왜 비웃으서? 모든 열방이, 예수 안 믿는 것들이, 세상의 군왕들이 어? 꾀하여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하며. 제가 이걸 읽을 때 말이죠. 너무 놀란 게 삼십팔 년 전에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제가 설교한 거예요. 천구백팔십육 년도. 그러면 삼십팔 년 전인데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. 와, 삼십팔 년 전에 내가 저런 걸 했다고? 놀라운 거예요. 네. 세상의 군왕들이 진짜 일어난 게 뭐냐. 삼십팔 년 전에는 우리가 다 알던 역사지만 다 까먹었어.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 황당해요. 네. 여러분, 육영수 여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육영수. 아, 우리나라의 뭐 정말 와, 거의 여왕, 그죠? 거의 어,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부인으로서. 네. 육영수 여사가 암살당했죠. 그죠? 박정희 대통령을 죽이려고 오른, 오른팔 부하가 쏘았는데 리코셰 해가지고 옆에 있던 육영수가 맞아 죽었어요. 근데 그 육영수 여사가 많은 사람은 아직도 존경받고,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자기네 아, 엄마 육영수 재단에 무슨 뭐 옛날에 그 어머님이 했던 거 막 하고 막 사람들 박수치고 막 목사들 나와서 막 막 목사들 지금 뭐 육, 박정희를 막 찬양하는 목사들, 어 정말 말, 그러니까 야, 이게 이게 사실이라고? 네. 이게 진짜 사실이야. 육영수 여사가 뭘 했냐면 청와대에서 매일 윷놀이 했어요. 윷놀이. 윷놀이가 아니라 윷놀이. 무당 데려다가. 네? 그리고 계속해서 압력을 넣어서 그 지폐에다가 부처상을 넣어야 된다. 우리는. 우리가 이게 우리가 그리스도교가 아닌데 저 예수 믿는 것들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. 그래서 부처상을 지폐에 넣으려고 거기 진행시키고 있었고, 마지막에 하나님이 이제 완전히 육영수를 죽일 수밖에 없었던, 하나님의 벌로 죽은 거예요. 그 여자는. 예, 암살자에 의해서 죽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치신 거예요. 왜, 왜 그러냐? 육영수가 조용기 목사님 기도원, 오산리 기도원 갈아뭉개, 그리고 거기다가 부처를 worship한 부, 부, 불교 템플을 짓겠다고.
불도저를 쫙 깔은 거예요. 여러분, 이런 역사는 아마 아무한테도 못 들었을 거예요. 이건 왜냐하면 어디서 들었느냐? 예, 조용기 목사님 그 어, 할렐루야 아줌마였다. 누구죠? 그 mother-in-law. 갑자기 그분이 이름이 또 안 떠오르네. 나는 할렐루야 아줌마이다. 오산 기도 오산리 기도원을 하신. 그래서 조용기 목사님 그때 그 기도원에서 뭐 금식 기도원이니까 주여 지금 불도저가 저렇게 밖에 서가지고 내일 아침이면 이거 다 무시, 부시고 여기다 불교를 한다 그럽니다. 금식하고 기도했어요. 그날 육영수가 죽은 거예요. 야, 근데 요즘은 뭐 교회도 그렇고 육영수 제단에 가서 박정희를 뭐 어느 도라이 같은 그 교회에서는 박정희 상을 사, 해놓고 또 뭐 거기다 막 한대요. 그래서 내가 아, 이거 도라이들이다 정말. 미쳤어 미쳤어. 음. 하나님이 직접 치신. 그래서 육영수 여사가 예, 하나님의 비웃음을 받아. 하나님이 그냥 웃는 게 아니라 비웃었어요. 그래? 정말로 그렇게 한다고? 예. 세상의 군왕들과 정권의 파워 있는 관원들이 육영수 여사가 여호와 그 기름 부은 자 예수를 대적하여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하나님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도다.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저희를 놀래어 이르시기를. 얼마나 놀랐어요. 그죠? 육영수가 죽었다는 소리만. 온 나라가 통곡하고 난리가 났었죠. 뒷얘기를 모르니까. 그 크리스찬들도 아마 막 통곡하고 난리 났었을 거예요. 그 뒷얘기를 모르면. 그때 당시는 뭐 에스엔에스가 있어요. 뭐 아니 박정희가 불도저로 밀어버리면 밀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경찰 풀고 군대 풀어가지고. 그죠? 근데 우리는 요즘 그분을 문화 영웅으로 만드는 거에 대한 스톡홀름, 스톡홀름의 아주 스톡홀름 신드롬을 겪고 있습니다. 온 나라가. 한번 스톡홀름 신드롬이 뭔지 한번 찾아보세요. 제가 벌써 몇 번 얘기했지만 또 얘기하면 잔소리일 것 같아서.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방지일 목사님이 아주 brilliant한, 와, 이런 주석은 없습니다. 정말입니다. 제가 주석을 보통 한 구절 할 때 쫙 skim하거든요. 주로 캘빈 엘리컷 Pulpit을 써요. 왜 쓰냐 하면 더 이상 copyright가 없어요. 너무 오래된 거라. 그렇지만 케임브리지도 읽고 뭐 많이 읽어요. 매튜 헨리는 아무리 읽어도 너무나 기본이 아주.
Word study 안 해놨기 때문에. 캘빈도 거의 word study 안 해놓습니다. 엘리컷도 안 하고 포프도 안 하고, 포핏은 좀 해요. 엘리컷도 좀 하고. 그래서 제가 보세요. 여기에 예, 우리 방질 목사님이 뭐라고 쓰셨냐면 악인이 득승하는 것 같으나 하나님은 웃으신다는 말씀이다. 여호와여, 주께서 저희를 웃으시리니 우, 우, 우드, 웃으시리니 모든 백성을 비웃으시리라. 오십구 장 팔 절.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심중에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? 사라가 구십 세니 어찌 생산하리요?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. 이는 자신의 불가능을 웃은 것이다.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이 자기 스스로 꿈꾸는 것을 웃으신다. 불가능을 아시기 때문에. 음. 하나님께서 우리가 안 되는 것을 하고 웃는 것, 마치 아브라함이 웃은 것 같은 그것을 알기 때문에. 왜 불가능하다는 거야? 아브라함은 뭐, 아이고 불가능, 불가능한 건데 하고 웃, 웃었다는 거예요. 그런 웃음이 하나님의 웃음이라. 와, 이렇게 연결시키는 건 처음이에요. 그거. 와, 이렇게도 연결이 되네. 그죠? 연결이 되네. 자, 여러분, 하나님이 어떻게 거룩한 시온산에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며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셨습니다. 시온산 그 거룩한 산이며 다윗의 후손으로 허락한 왕이, 왕이 되심을 말한다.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건, 전능과 호를, 호를, 혼을, 호를 내어 보내시리라 등의 모든 성경은 다 통일성 있게 예수의 왕도며 예수의 성별까지 이렇게 언급되어 있다. 할렐루야. 아멘. 어, 예수님의 역사, 예수님의 일 이렇게 벌써 증거되어 있고 나타나 있고 그것을 반대하고 예수를 핍박하는 모든 자, 지금도 지금 예수님 이름 팔아가지고 까불고 하는 친구들 다 이제 갑자기 여러분 막 어머 그 사람 그렇게 됐대? 어 그 정치인이 그렇게 됐대? 어머 예수 팔아서 저렇게 하더니 와, 지가 무슨 뭐 예언자처럼 까불고 그러더니 오 주여. 어느 날 홀연히 하나님이 치시면 다들 어떻게 저희를 놀래어 이르시기를, 우리가 막 까무러치고 놀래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. 와 주여, 우리 이제 며칠 하겠지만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겨야겠습니다. 아멘. 그렇게 해주세요 하나님. 우리 까불지 말고 하나님이 치시면, 하나님이 우리를 비웃으시면 우리의 삶은 완전히 망가지고 없어지고 음, 콩가루 됩니다. 주님. 주님 뜻에 바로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아멘이시죠? 할렐루야. 내일 뵙겠습니다. 음.